네, 우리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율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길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시편 십구 편 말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는 주제가 상반 부분에 있어서 핵심적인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십구 편 같은 경우는요, 하나님에 대한 속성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속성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계속해서 저와 나눴던 말씀 중에 담겨있는 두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이런 단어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아, 이런 속성을 갖고 있는 하나님이시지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라는 단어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속성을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여호와라는 하나님이 갖고 있는 속성, 우리와 가까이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을 맺으시는 하나님, 나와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 이게 하나의 특징이 될 것이고요. 또 하나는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냥 하나님 그 자체가 갖고 있는 의미예요. 엘로힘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 여호와라는 단어와 반대되는 의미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여호와, 엘로힘, 이 두 개의 단어가 의미가 좀 상반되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같이 걸어갈 수 없는 특징이거든요. 사실 여호와와 엘로힘은 같이 걸어갈 수 없는 특징이지요. 근데 고대 사람들은요, 역시 이 두 개를 혼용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전지전능하면 전지전능하고 우리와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는 하나님이지 어떻게 이게 같이 있을 수 있느냐. 근데 대부분의 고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엘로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위대하고 거룩하고 존귀하시고 너무 멀리 있는 분으로 생각을 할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먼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십구 절, 십구 편 일 절은, 이 일 절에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으로 묘사가 되어 있는지, 엘로힘인지 여호와인지 한번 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이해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 일 절 말씀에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엘로힘의 하나님일까요? 여호와 하나님일까요? 하늘이 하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어요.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하늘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고 있느냐? 아, 우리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온 하늘을 만드시고 궁창을 만드신 하나님이시다. 대단하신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하늘과 궁창에 대한 이야기를 좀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손을 잡을 수 없는 그 하늘을 말해요. 우리 지구를 벗어나는 하늘, 온 우주 만물에 있는 그 하늘을 말하는 것이 오늘 일 절에 나와 있는 하늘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손을 잡을 수 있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늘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궁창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늘하고 궁창의 의미가 좀 달라요. 근데 이 하늘과 궁창, 너무나도 넓고 너무나도 대단하고 나 나오는 거리가 먼 저 위대한 하늘과 궁창도 누가 만드신 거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뜬금없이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늘과 궁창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간단합니다. 다윗은 늘 움직이는 신세였어요. 도망자였습니다. 여기서 있다가 저기서 있다가 저기로 갔다가 여기로, 때로는 광야에 있다가 때로는 동굴에 있다가 때로는 높은 산으로 올라갔다가 때로는 평지로 있다가 계속 숨어 다녔습니다. 위치를 바꿔가면서 상황과 여건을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가만 보니까 그런 거예요. 내 상황이 바뀌더라도, 내가 여기로 가더라도 광야로 가더라도 평야로 가더라도 언제나 나를 지켜보고 계신 분이 계셨다. 여호와 하나님이. 근데 그 하나님이 어디 있더라? 하늘에 있더라. 궁창에 있더라. 언제 어디를 가도 그곳이 하나님이 계시더라. 내 상황이 바뀌더라도, 내가 어렵더라도 좋더라도, 내 여건이 바뀌었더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시고 한결같이 나를 지키시더라.
다윗은 어디를 가더라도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자리였기 때문에 마음 편히 있을 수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고 놀라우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더라도 어디를 가도록 가더라도 내가 있는 그곳에 그 영광을 보여주셨더라. 그러니 편안히 쉴 수 있었다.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말이 너무 어렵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도 이 말을 표현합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한 하나님. 여러분 그런 말 써봤을 겁니다. 무소부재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말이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말이에요. 능력이 많으시고 없는 곳이 없으신 분, 어디로 있으시, 어디에도 있으시는 분, 그 고백이 십구 편 일 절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에 무소부재하다라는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어른들 기도하실 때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기도를 하시는데 저는 그 이야기를 몰랐어요. 저게 무슨 말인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의 뜻이 뭔지, 뭔지 잘 몰랐습니다. 근데 그 뜻을 아는 순간 그렇게 기도를 하셨던 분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기도하셨던 분이 과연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처럼 인식을 하고 살아가고 계실까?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있었어요. 어디서든 우리를 살리시고 어디서든 우리를 지키시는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근데 가만 보니까 내 위기의 때에만 하나님을 찾고 계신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건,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어디에도 하나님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남들이 모르는 범죄를 저지를 때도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께 평화를 구하고자 하면은요, 화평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은요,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말, 무소부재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예배를 시작할 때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우리 찬양단의 이름도 아실 거예요. 우리 예배 시간에, 주일 예배 시간에 찬양하는 찬양단의 이름이 뭐죠? 코람데오 찬양단이죠. 코람데오는 무슨 의미냐면, 코람이라는 말은 어디 어디 앞에라는 말이에요. 데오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찬양을 한다라는 말이죠. 무소부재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장 정확한 단어 중에 하나가 코람데오라고 하는 거거든요. 코람데오, 코람데오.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디든지 계신다라는 그 고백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그 고백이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된다라는 고백, 무소부재 하나님을 대표적으로 인정하는 말이 코람데오라는 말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여러분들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됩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의 언행심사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경외하는 마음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있으니까 더 기뻐하고 더 행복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당연히 당연히 살아내셔야 합니다. 다윗은 그 마음으로 그 하루를 매일 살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이 무소부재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고백을 했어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노래를 했습니다. 그러면 칠 절부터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을 하느냐? 다 반대되는 모습으로 이 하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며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라고 나와 있어요. 칠 절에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칠 절에 어, 나와 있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라고 나와 있잖아요. 칠 절부터 제일 먼저 쓰는 단어가 하나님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제일 먼저 나오는 등장은 등장하는 단어는 여호와라는 단어를 먼저 사용하고 있어요. 여호와 계속 공부하고 있었잖아요. 우리 가까이 오시는 하나님, 손에 깍지 끼고 나와 약속을 맺자라고 이야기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떠하다, 그 하나님의 율법이 어떠하다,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는데 그 율법이 완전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완전하다의 표시를 반드시 해두시기 바랍니다. 칠 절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여기 완, 완전하다의 표시를 해두십시오. 왜냐하면 그 완전하다의 의미는요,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킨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대요. 멀리서, 아주 멀리서 너희들의 영혼이 회복되는지 마는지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아주 가까이 오셔서, 아주 가까이 오셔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을 어루만지시고 회복시키신다라는 하나님으로 다윗은 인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위대하신 하나님, 멀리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반면 칠 절부터는 가까이 오셔가지고 나를 주관하시고 나를 만지시고 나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신다라는 거죠.
다윗은 평생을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그 도망자로 살았으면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장 살아가면서 읽고 읊었던 이야기가 율법이에요. 모세는 누구보다 율법을 사랑했어요. 모세 오경을 계속 읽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 오경을 중심으로 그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셨던 것처럼 나도 인도하실 거야 라면서 늘 말씀을 묵상했던 거죠. 다윗에게는 말씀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말씀에 하나님이 계셨고 말씀이 자신을 살리셨고 말씀이 자신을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말씀이 우리를 지키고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말씀이 우리를 회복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으로 버텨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어, 우리가 매일 새벽에 하루 한 장씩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말씀을 묵상을 하고 있어요. 어, 말씀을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고요. 아침에 여기 나오지 못하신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뭐 카카오톡이라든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꼭 보내드리고 이 말씀 한 이십 분 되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드리고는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있느냐? 말씀이 우리 영의, 우리 영의 양식이기 때문입니다. 다윗도 그랬어요. 다윗은 이 말씀은 내 영의 양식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살면서 육체적으로요, 일을 하다가 배고프면 어떻습니까? 힘들잖아요. 일을 하기 힘들어요. 어, 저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주일에 저는 아침을 일부러 안 먹습니다. 주일 예배는 공복 상태를 만들어요. 그럼 공복 상태를 만들면 제가 힘들까요? 안 힘들까요? 배고프니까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저는 말씀을 전할 때 공복 상태를 만들어야 좀 머리가 좀 맑아져요. 그래서 일부러 주일 아침에 식사를 하지 않고 있는데, 가뜩이나 먹는 거 너무 좋아하는 제가 주일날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예배당에 나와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다 보면은 가장 힘든 시험이 뭐냐면 이제 식당에서 풍겨 나오는 이제 음식 <laughs> 냄새를 맡으면 와, 이게 머리가 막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근데 잘 참습니다. 근데 육의 양식을 한 끼 안 먹으면요, 우리가 정신 정말 혼미해지거든요. 육의 양식을 한 끼 안 먹으면은. 삶 속에서 그러실 거예요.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끼니를 놓치면은요, 가사도 되지 않고 사람과의 대화도 어지럽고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딱 한 끼 안 먹었다고. 그러면 우리 육의 양식을 그렇게 먹지 않으면 힘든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영의 양식은 어떻겠습니까? 하루 삼시세끼 영의 양식 드셔요? 아마 밥 먹는 거 삼시세끼는 잘 챙겨 먹어도 영의 양식을 세 번 먹는 거 이거 정말 어려울 겁니다.
영의 양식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 세 번 하는 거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들. 밥 먹는 기도 말고요. 밥 먹는 기도 말고. 밥 먹는 기도는 늘 합니다. 기도해놓고 나서 밥 먹으려 치면은 아, 내가 기도했던가? 한 번씩 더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영의 양식 먹는 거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육의 양식을 한 끼 안 먹는 때 너무 힘든데 영의 양식을 한 끼 안 먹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탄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괴롭히겠습니까? 영의 양식을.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동역자분들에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이 말씀으로 반드시 묵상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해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말씀 쫙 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 이게 정석이긴 하지만 목사님 제가 너무 바빠서요. 그러니까 보내드리는 거죠. 이 말씀이라도 보시라고. 아니 보는 게 어려우면 듣기라도 하시라고. 이 말씀으로, 내게 주시는 이 말씀으로 나를 어떻게 살아나가게 만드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라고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는 거 아니겠습니까? 딱 하나만 예를 들면 여러분들 대번에 아, 영의 양식이 중요하다는 거 알아요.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영의 양식을 드리면은요, 아유 지난 주일날 은혜로운 말씀을 영의 양식을 충분히 먹었기 때문에 일주일을 버틸 힘을 얻었습니다. 아유 은혜를 많이 받으셨군요. 그러면 지난 주일 말씀 제목이 뭔지 좀 알려주십시오. 아 이게 뭐였더라, 이게 글쎄. 그렇게 돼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 말씀 제목 혹시 아시는 분? 진짜 은혜, 진짜 은혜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은혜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그 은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하나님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다. 이게 진짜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영의 양식 중요해요. 영의 양식. 근데 그 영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먼 곳에서 가만히 서가지고 팔짱 끼고 너 영의 양식 먹든 말든 그러하지 않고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셔서 그래 여기 보면은 이 양식이 있어. 다윗, 다윗아 이 양식을 너가 많이 먹었으면 좋겠다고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라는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 말씀을 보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이 예배 시간에 찾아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진 영의 양식을 잔뜩 먹으시고 잔뜩 섭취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영의 에너지로서 삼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이렇게 멀리 계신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하나님을 하나로 묶어서 다윗의 신앙 고백으로 승화시키는 말씀이, 너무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의 말씀이 십사 절 말씀이 있어요. 이 십사 절 말씀까지 우리가 영의 양식으로 받아 먹어야 됩니다. 우리 십구 장 십구 편 십사 절 말씀을 전체를 다 밑줄 그어가시면서 같이 한번 읽기를 소망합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반석이시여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너무나도 많이 하시는 말씀이시죠. 나의 반석이시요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십사, 십사 절의 특징은 나의 반석이시요 하고 나의 구속자. 이 하나님의 두 가지 특징이 한 절에 들어있어요. 나의 반석은 어떤 하나님이야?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나와 가까이 있으신 하나님, 나의 반석. 반대로 구속자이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다? 전지전능하고 무소부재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 이 두 하나님의 특성을 한 절에 섞어가지고 그 하나님께 나의 마음을 올려드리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노래가 십사 절의 노래인 거죠. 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이 십사 절의 고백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의 고백으로 받아먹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내 반석, 내 반석, 내 옆에서 비바람을 막아주고 풍파를 막아주고 나를 지키시고 말씀으로 나를 단련시키는 하나님, 그리고 나의 구속자죠. 내가 어디에 있건 간에 나를 살피시고 하늘에서 궁창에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구속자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언행심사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하나님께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참 기쁨을 누리는 삶을 누리십시오. 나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오니 주님, 주님 열납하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이 뜨거운 고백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누리시는 복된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런데 친밀하신 하나님, 나와 손잡고 동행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제 다윗의 고백, 이 아름다운 고백을 나의 고백으로 만들어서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동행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하게 외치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온 주님의 자녀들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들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